이걸 다 잘랐어 안 아팠으면 아마 제대로 자른 건데 지금 이제 아마 다 못 잘라서 아마 지금 여기 좀 남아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본인이 직접 이렇게 이쪽으로 누르면 이제 아프다는 얘기죠.
네네네네.
네. 그럼 아마 요 밑으로 어딘가 좀 발톱이 남아있을 거고요.
그냥 안 아프게.
아, 네.
근데 그 전에도 내성 발톱이어서 괜찮았는데 그냥 발톱 안까지 자르면 괜찮았거든요.
최대한 안 아프게 할 거예요. 네.
근데 이렇게까지 부어오른 적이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.
그쵸? 아, 여기는 어떠세요? 바짝 잘라서 여기 아프세요?
아니요. 아, 이것 때문에 더 아팠던 거고.
자, 여기 뾰족하죠?
어, 네네.
여기 가면 지금 여기 요 뾰족한 요게 요 안에 찌르고 있으니까 아픈 거예요.
아,
자, 이제 만져보세요.
아.
염증 때문에 아플 텐데 덜하죠?
근데 좀 덜해요. 네.
그게 박힌 게 지금 빼져서 그래요.
아, 네네.
이 정도는 괜찮으세요? 아까 요 정도면 아파하시는 것 같았는데
아, 진짜 확실히 나요.
확실히 다르죠?